나부리 천민입니다. 전 이제 20살인데 여친을 처음 사귀거든요. 근데 제 여친은 21살이에요. 제 여친은 절 사귀기 전에 남자 한 명을 사귀었거든요. 근데 제가 속마음이 좀 좁아서 자꾸 여친의 과거가 궁금하고 예전의 남친에 대해서 제가 자꾸 묻곤 하는데 내가 물어보고 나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상처를 받곤 해요. 짜잔한 새끼. 아, 죄송합니다. 여자친구의 과거가 자꾸만 거슬리고 전 처음 사귀는 건데 여자친구는 아니고 불공평한 생각도 들고 이래저래 이상하고 시험 기간인데 공부도 안 하고 자꾸만 여친이 싫으면서 미워지고 하지만 좋기는 한데 제 마음을 모르겠어요. 조삐리. 여친의 과거 이해하려고 해도 제가 워낙 소심하고 소갈딱지가 없는지라 안 해? 어떻게 하는지요? 남자의 마음이 원래 그런 건가? 저만 이상한 건가? 과거를 알아갈 때마다 자꾸만 싫어지고 근데 여친은 사귀고 싶고 외롭고 어쩔 땐 집착도 하는 것 같고 과거 집착하지 말아야 하는 건데 이상하네요. 제가 싫어지기도 하고. 본인이 본인이 싫어지는데 남은 누가 좋다 그러겠냐? 남자 망신 다 시켜요. 에휴, 전근대적 마초야. 에휴. 자, 어린아이를 하나 기르는 것, 고양이를 한 마리 기르는 것, 이성 친구, 애인이나 아내를 갖는 것, 어떤 것이 가장 힘들까요? 자, 순위 매겨보세요. 여자가 가장 힘들고, 여자 입장에서 남자가, 배우자가 가장 힘들고, 그 다음 아이고, 그 다음에 고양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 단순한 분. 애가 가장 힘들고, 그 다음에 여자고, 그 다음에 고양이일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거기서 거기. <laughs> 애를 기르는 게 가장 힘들 것이고, 그 다음이 고양이고, 여자친구가 제일 쉬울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 바보. 답이 뭐냐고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애를 안 낳았는데. <laughs> 자, 아이를 기를 때 이 아이는 내가 낳았기 때문에 나의 소유물이고 이 아이의 미래를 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고 얘는 이런 식으로 살아야 하고 얘가 내 인생의 이러이러한 부분을 풀어줘야 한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 부모 자격 없는 거죠. <clears throat> 고양이를 기르면서 이 고양이는 내 고양이고 얘를 내가 밥을 주고 내가 집에 같이 살기 때문에 내가 안아줄 땐 좀 나한테 이렇게 앵겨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근데 고양이가 난 지금 혼자 앉아있고 싶걸랑? 이라고 얘기할 때 그걸 못 보겠다는 분.
고양이 한 마리를 포용할 수 없는 마음으로 이 이성을 사귈 수 있다고 믿는 분들, 고양이 한 마리를 포용할 수 없는 그 소갈딱지로 결혼을 할 수 있고 애를 낳을 수 있다고 믿는 분들, 어떻게 보면 고양이를 한 마리 기를 수 있다면 배우자도 생길 수 있고 아이도 낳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립니다. 왜냐하면 고양이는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동물이라는 것, 그리고 상대방을 내 마음대로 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대단히 위대한 동물이거든요. 여자친구는 내가 첫 남자가 아닌데 나는 그 여자가 첫 여자다. 그래서 억울한 생각이 든다. 가서 어디 가서 딴 일을 하고 와, 그럼. 둘 억울하겠네? 숫자제? 뭐 좀 <laughs> 계산기 들고서 뭐 따지는 거야? 일단 계산을 하고 따지고 누가 손해냐 아니냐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자친구를 가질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인간관계 유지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첫 남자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은 내가 그녀의 전부였으면 좋겠다라는 그것이고, 다른 잡 그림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뜻인데, 그는 인간이라는 것 자체를 너무 모르시고 하는 이야기인데요. 내가 상대방의 전부가 되는 방법은 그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처녀인, 남자친구를 전혀 만나보지 않은 여자를 만나서 첫 남자가 되고 니들 표현대로 하면 먹는 거겠지. 두 번째 방법은, 이 첫 번째 방법의 단점 뭐냐면, 그렇게 했다고 해서 <laughs> 네가 그녀의 전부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녀가 네 것이 되는 것도 아니고, 단지 그녀가 다음번에 두 번째 남자를 만날 때 그 두 번째 남자가 너를 질투할 첫 번째 남자가 되는 거겠지. 똑같은 놈들을 만날 테니까. 두 번째 방법, 그녀의 과거를 포용하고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일 때 당신은 그녀의 전부가 되고 또 그녀는 당신의 전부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 상대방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요소를 사랑하고 또 받아들이고 용납한다라는 것을 뜻하는데, 이 자리에 지금 영숙이가 있다면 영숙이의 구성 요소는 영숙이의 이 3차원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기본 토대인 근육과 뼈와 혈관과 몸 안의 수분과 이런 물리적인 요소, 그리고 뇌 안에 들어있는 영숙이의 사고방식과 생각, 그리고 나를 만나기까지 지금까지 영숙이를 구성했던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사건들, 출생부터 시작해서 뭐 유치원 때 남자에 두들겨 패서 뭐 울린 사건부터 시작해서 뭐 옛날에 남자를 만난지 어쨌는지 뭐 이런 과거의 모든 구성 요소들이 이 영숙이라는 한 사람을 구성합니다. 그 가운데에서 쏙 과거를 뺀 육체만을 다 소유해서 그 정신 안에다가 내 기억을 100% 받고 싶다라는 것은 대단히 대가리가 덜 떨어진 머리가 존나게 나쁜 생각이 되겠죠. 그리고 당신을 만날 때까지 남자친구 한 명 없었다면 도대체 얼굴이 어떻게 생겼으면 그렇게 될 수가 있으며, 아무리 못생겨도 매력이 있는 여성이라면은 얼굴과 상관없이 남자가 득식을 득실하는 경우가 많은데 얼굴이 졸라리 아니었던 데다가 분위기까지 칙칙했던 모양이네요. 만일 영숙이가 나를 만날 때까지 지금까지 남자를 한 명도 만난 적이 없다면 나는 그 수치에 몸둘 바를 몰라서 어쩔 줄 몰라 했을 것인데 쪽팔리지 않습니까? 남이 아무도 쳐다보지 않아가지고 그냥 혼자 그냥 외돌토리로 남아있는 저 맨 마지막 쭉정이 하나 주워 가지십시오. 뭡니까 이게 사고방식이 도대체. 여성의 과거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식은 사실은 우리 좀 놀아본 오빠들 사이에선 답이 딱 나와 있습니다. 첫째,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물어보려고 하지 말고 관심 갖지 마십시오. 단지 그냥 단순 데이트를 반복하고 있는 그런 여성이 아니라 정말 당신이 사랑하고 있는 여성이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이 온다면 대략은 파악해 놓으십시오. 왜냐하면 아까 상담사연에도 나왔지만 옛날 남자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와서 깽판을 놓는 돌발 사고가 생겼을 때 그 새끼가 태권도 선수였는지 기타리스트였는지 그것을 미리 알아놓으면 대비하기가 빠릅니다. 그죠? 그리고 여자친구가 먼저 자신이 과거에 사귀었던 남성의 이야기를 끄집어내려고 할 때 그것을 제지하시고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들어서 좋을 일 없고 들을 필요가 없는 이야기는 알 필요가 없어요. 단지 만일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든가 예전에 있었던 문제가 현재까지 이어져서 그것이 곤란하다든가 혹은 예전에 있었던 일 때문에 너무너무 가책을 받는 일이 있어서 털어놓아야만 우리 사이가 유지가 되겠다든가 하는 식으로 SOS를 청할 때는 마지못해서 그것을 들어둘 의무는 있습니다. 당신은 여자친구의 과거를 알 권리가 있는 것이 아니고 여자친구가 과거에 대해서 의논을 할 때 거기에 대해서 들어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거꾸로.
마찬가지로 당신이 과거에 있었던 일 중에서 교통사고로 내가 사실은 왼쪽 다리에 인대가 하나 끊어져서 이 좀 불편이 있는데 그래서 군대를 내가 사실은 정상적인 코스로 가지 못했는데 너희 부모님께서는 그걸 어떻게 생각하시겠니? 라고 의논을 할 때 당신 여자친구는 당신 과거에 있었던 하나의 사건, 교통사고를 당연히 의논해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남자와 관련된 사건을 의논하고 싶다라고 얘기할 때 당신 거기에 대해서 응할 의무가 있는 거 아닙니까? 교통사고나 남자를 만났던 거나 무슨 장학 퀴즈 나가서 상 받았던 거나 똑같은 과거의 사건 중에 하나란 말입니다. 그냥 그 마음을 못 먹겠으면 상대방 여성의 전부가 되겠다라는 그런 환상을 버리시라고요. 방송 시간이 넘어버렸네요. 끝곡은 없고요. 방송 끝!